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주의 변증학 제 6강이죠. 신이 없이도 선하게 살 수 있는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이 같은 질문을 던진다면 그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너무도 분명하다며 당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당황해야 할 수도 있는 거죠. 당황하고 있는 모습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신 없이 살아왔던 삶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도덕적 근원을 어디서 찾죠? 하나님으로부터 찾죠. 도덕적 근원을 우리가 누구로부터 찾아요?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찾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그러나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 정도로 도덕적으로 올바른 삶을 사는 비그리스도인들도 분명히 있죠. 단지 신을 믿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도덕적이지 못하다고 주장하는 것은 매우 교만하고 무지한 일입니다. 이처럼 신을 믿지 않고는 선해질 수 없다는 주장은 오만하고 무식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묻고자 하는 질문은, 우리의 질문은 신의 존재 없이도 우리가 선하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을 믿지 않고 선하게 살 수 있는가가 아니라 신의 존재가 없이도 우리가 선하게 살 수 있는가입니다. 이 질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도덕적 가치의 본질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도덕적 가치, 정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 안에 있고 또 우리 안에 공유되고 있는 객관적인 누구나 동의하는 모든 인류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하는 이 객관적인 도덕의 가치의 본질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신의 존재에 대한 도덕적 논증입니다. 많은 철학자들, 그다음 많은 신학자들, 철학자들 누구든 상관없이 도덕성이 신의 존재를 입증하는 데 있어 좋은 논증을 제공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캠브리지 대학교의 도덕철학 교수 윌리엄 소클리라는 분입니다. 과거 분이신데 이 윌리엄 소클리의 논증을 보면 현실에 대한 통일된 합리적인 관점을 지니기 위한 최선의 희망은 신을 자연 질서와 도덕적 질서 모두의 근거로 상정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의 질서로 움직이는 건 누구냐? 또 도덕의 질서, 우리 모든 인류 안에 있는 객관적 도덕 질서를 세우신 분이 누구냐? 이거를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누구다? 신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의 법칙만큼이나, 자연의 법칙 실제로 존재하죠. 중력이란 것은 존재해서 사과를 던지면 땅에 떨어지는 것이 관측이 돼요. 자연의 질서는 우리가 오감으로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자연의 법칙만큼이나 실존하는 독립적인 객관적 도덕 질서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의 법칙만큼 분명한 게 뭐가 있다? 도덕 질서, 객관적인 도덕 질서가 분명하게 존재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소클리가 얘기하길 우리가 도덕적, 이 객관적 도덕적 가치는 그 존재에 대해서 증명하기는 어렵다라고 얘기합니다. 증명할 수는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증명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물리적인 물체들, 자연의 질서들, 자연의 세계 존재 또한 증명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지적하는 거죠. 그러면서 따라서 도덕 질서와 자연 질서는 유사한 기반 위에 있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의 질서, 중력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럼 중력이 왜 생기냐? 우리가 관측되는 거죠. 중력은 관측이 되어지는 거예요. 분명하게 중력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그거를 왜 생기냐? 왜 생기냐? 왜 생기냐? 왜 생기냐라고 얘기했을 때 결국에 우리가 설명하는 뉴턴에서 뉴턴 역학에서 중력의 물체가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 이후에 고전 물리학의 상대성 이론과 이런 거에 연결되면서 공간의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공간의 휘어짐 이런 것들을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왜 그런데? 왜 그런데? 동일하게 왜 그런데? 라고 질문할 때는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 그냥 자연의 법칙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되는 거야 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도덕도 그거랑 마찬가지로 도덕 질서도 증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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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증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존재 자체는 증명할 수 없지만 분명히 우리 인류 안에 객관적인 도덕 가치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하지 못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따라서 도덕 질서와 자연 질서는 유사한 기반 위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각적인 경험을 통해서 사물세계, 물리세계를 또 자연세계를 인지하는 것처럼 우리 각 사람 개인의 도덕적 경험을 통하여서 객관적 도덕 질서를 인지하게 되는 거죠. 객관적 도덕 질서를 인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논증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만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 또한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서 객관적이란 말이 무엇이냐? 사람들의 의견들로부터 독립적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관적이 반대되는 개념은 주관적이겠죠. 주관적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사람들의 의견에 의존적인 거. 사람들이 어떤 의견을 내는 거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거는 주관적인 거고, 사람들이 어떠한 의견을 낼지라도 그거는 변하지 않는 것은 객관적인 거죠. 즉 객관적 도덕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생각이나 의견과 상관없이 좋고 나쁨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여러분 홀로코스트 알죠? 2차 세계대전 때 나치가 유대인을 700만 명 학살했던 그 홀로코스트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홀로코스트가 객관적으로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만약 나치가 2차 세계대전에서 승리를 거두어서 자신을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을 세뇌하거나 제거했을지라도 홀로코스트는 여전히 뭐예요? 잘못된 거예요. 아무리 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 나치가 승리해가지고 그것을 정당화했을지라도 유대인 700만 학살은 객관적인 도덕 가치로 뭐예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도덕적 가치. 객관적인 도덕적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은 존재한다. 세 번째, 그러므로 신이 존재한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논증을 통하여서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 또한 존재하지 않는다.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은 실제로 존재한다. 그러므로 신은 존재한다. 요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증은 사실 진짜 강력합니다. 요 세 가지 논증은 진짜 강력해요. 왜냐하면 이 두 가지 전제 모두를 일반적인 사람들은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요것도 인정하고요. 요것도 분명히 인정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가 인정되니까 세 번째는 자연스럽게 인정될 수 있는 거죠. 이게 논증이라는 거예요. 이 논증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제 1입니다. 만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도덕가치들과 의무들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요거에 대한 변론을 보도록 할게요. 객관적 도덕가치들은 분명하게 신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도덕적 가치는 절대적 선인 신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통적인 사고방식이 그렇죠, 도덕들이. 그러나 만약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도덕적 가치들의 기반이 무엇입니까? 만약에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그 도덕들, 우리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 옳다 그르다 또 좋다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 기반이 뭘까요?
더 나아가 인간에게 도덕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만약 신이 없다면 도덕적 가치의 기반이 뭐고 인간에게 도덕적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할 이유가 무엇이 있냐라는 거예요. 무신론자들의 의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신론의 가장 보편적인 형태는 자연주의예요. 이 자연주의가 뭐냐? 이 세상은 오로지 인간과 과학적 이론으로 인해 설명될 수 있는 것들만 존재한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자연주의가 뭐라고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과학적 이론으로 충분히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다. 그것만 이 세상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 주의가 자연주의입니다. 그래서 과학은 그러다 보니까 중립적이죠. 어떤 가치 판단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과학은 도덕적으로 중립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연주의 안에서는 도덕적 가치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중력을 예로 보죠. 중력이 어떤 도덕적 가치를 지니고 있나요? 전혀 과학적 어떤 법칙 F는 MA가 도덕적 법칙을 가지고 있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자연주의에 입각한 사고방식은 이 세상에서 도덕적 가치는 발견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도덕적 가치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며 도덕적 가치는 인간의 환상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무신론적 세계관에서는 인간에게 도덕적 가치가 있다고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주의, 이런 무신론적 자연주의적 관점에서는 도덕적 가치는 단지 생물학적 진화와 사회 적응의 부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원숭이 무리가 협동심을 발휘하거나 심지어 자기 희생적으로 행동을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만 자연에서 생존하기 유리하기 때문이든, 호모사피엔스, 우리 인간을 얘기하는 거죠. 이 호모사피엔스도 이와 같은 이유로 집단 도덕성이 발달되었고 행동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무신론적 견해는 실제적으로 도덕적 가치가 우리가 있잖아요. 객관적 사실로서 인정받는 것에 대한 어떠한 관심이 없습니다. 이 의견에 따른다라면은 만약 인간의 진화를 다시 처음으로 돌려봅시다. 처음으로 돌려본다라면은 지금과는 다른 도덕적 가치를 지닌 사람들이 더욱 진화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자연주의의 관점은 도덕적 가치가 객관적 사실로서 인정받는 것에 대한 어떤 관심도 없습니다. 이 도덕적 가치 또한 우연히 발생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뿐인 거예요. 진화에 따라서, 생존에 따라서. 그래서 다윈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간들이 꿀벌과 같은 환경에서 진화했다면 미혼 여성들은 일벌들처럼 자신의 형제를 죽이는 것을 신성한 의무로 여길 것이고, 어미들은 생식력 있는 자신의 딸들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에 그 누구도 간섭하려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찰스 다윈이 자신의 책 인간의 유래와 성선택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우연적 진화의 산물이기에 어떠한 가치도 없고 도덕적 판단도 없고 전혀 그런 서로를 간섭하는 그런 것들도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호모사피엔스부터 진화된 집단 도덕성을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뒷받침할 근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저 남은 것은 뭐냐? 도덕적 망상에 빠져있는 유인원과 같은 존재만 남을 뿐이에요. 그래서 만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도덕 가치들의 의무들은 또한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전제 1 이거에 대한 또 변론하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적 도덕 의무, 아까 전엔 가치였죠. 도덕 가치. 이번엔 도덕 의무들 또한 신을 필요로 합니다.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도덕 의무는 어떠한 기반을 근거로 합니까? 도대체 도덕적 의무들의 기반은 무엇입니까? 만약 신이 없다라면, 신께서 주신 또 그 계명들이 없다라면 도대체 도덕적, 우리 안에 있는 그 도덕적 옳고 그름의 기반은 뭐냐라는 거예요. 무신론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연주의겠죠, 당연히. 무신론의 견해에 따르면 인간은 단지 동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동물들은 서로 간의 도덕적 의무를 지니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자가 얼룩말을 죽이는 경우에도 그저 죽이는 것뿐, 사냥하는 것일 뿐 잔혹하게 살해한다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백상아리가 수컷이 번식 때 암컷과 교미를 합니다. 짝짓기를 합니다. 이때 백상아리는 어떻게 하냐? 암컷을 강제적으로 교미를 합니다. 그게 자연에 나와 있는 백상아리의 짝짓기 번식 방법이에요. 근데 그것을 강제로 하는 교미를 가지고 우리가 강간을 하는 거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자와 백상아리의 행동에는 도덕적인 차원의 고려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냥 그건 자연의 그런 동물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어떠한 도덕적 판단을 내리지 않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 사자가 얼룩말을 사냥하고 보고 저건 잔혹한 살해야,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인간에게 도덕적 의무가 있다고 생각할 필요가 무엇입니까? 백상아리나 사자나 뭔 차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어떤 도덕적인 의무가 어디 있다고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것들, 우리 안에 있는 그 도덕적 의무들, 도덕적 가치들은 다 어디로부터 온 것일까? 우리는 계속해서 의문을 갖습니다. 만약 신이 없다면 도덕적 의무는 부모로부터의 훈련 혹은 사회생활에 적응을 하며 길러진 주관적인 느낌이나 생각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친상간이나 강간과 같은 특정한 행동들은 생물학적이나 사회적으로나 좋을 것이 없기 때문에 인간의 발달 과정에서 금지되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들이 강간이나 근친상간이 정말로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나타낼 수 없는 거죠. 또 동일하게 돌아갑니다. 진화를 처음으로 돌려봅시다. 그러면 다시 시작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어떤 진화의 과정에서는 강간이나 근친상간이 올바른 거였다, 도덕적인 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행동들은 동물의 왕국 내, 심지어 이러한 강간, 근친상간 이런 것들은 동물의 왕국에서는 자주 있는 일이죠. 언제든지 벌어지는 일이죠. 밖에 개나 고양이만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동물의 왕국에서 언제든지 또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이로 보건대 도덕적인 입법자, 제정자, 그러니까 누군가 계셔서 이것은 잘못되었어, 이것은 옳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제정자가 없다라면은 우리가 반드시 따라야 할 객관적인 도덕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객관적인 도덕을 같이 도덕 윤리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 기반은 어디서 나오는가? 우리 안에 있는 옳고 그름, 좋고 나쁨에 대한 기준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무신론자나 믿지 않는 애들에게 얘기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강력한 무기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옳고 그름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논증을 좀 더 명확하게 하겠습니다. 좀 어렵죠? 이 논증이 던지는 질문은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과 동일합니다. 도덕적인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신을 믿어야 하는가? 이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또 신을 믿지 않으면서도 객관적 도덕가치와 의무를 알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의 자녀를 사랑해야 한다는 사실은 반드시 신을 믿어야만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건 주어진 거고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성품인 거죠. 도덕적 객관적인 도덕인 거죠.
불신자들이 선하고 도덕적인 삶을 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 논증을 명확히 하면 여기에서 질문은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인 도덕 가치와 의무 자체가 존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인 거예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 안에 있는 그 객관적 도덕 가치, 객관적인 도덕적 의무가 존재가 할 수 있겠느냐라는 얘기예요. 이 질문은 객관적 도덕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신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신의 존재 자체가 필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객관적인 도덕성을 위해서는 신에 대한 믿음이 아닌 신의 존재가 필요한 거예요. 신의 존재가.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적 도덕 가치와 의무는 존재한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제는 무신론자라고 할지라도 이 전제를 부정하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까 전에 다 얘기했잖아요. 홀로코스트 같은 얘기를 했잖아요. 그걸 부정할 사람은 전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만약에 그걸 부정한다? 그 사람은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도덕적 가치와 의무는 존재합니다. 왜요? 우리가 도덕적 경험을 하기 때문이죠. 물질 세계를 우리가 감각적 오감을 통하여서 경험하고 그것을 실재한다고 신뢰하는 것 같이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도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도덕적 경험을 통해 인지되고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는 대부분 도덕적 경험 안에서 객관적 가치와 의무를 인지할 수 있다는 사실에 동의할 것입니다. 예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이, 여성, 남성, 또 다른 누군가를 성적으로 학대한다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다 인지하고 있죠. 강간, 고문, 아동학대, 아동착취, 노동착취 같은 행동들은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행동일 뿐만 아니라 도덕적으로도 매우 가증스러운 행위들이라고 인지합니다. 이러한 맥락으로 사랑, 관대함, 자기 희생과 같은 행동들은 정말로 선한 행동이라고 인지합니다. 만약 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면 마치 육체적으로 장애가 있는 장애인과 같이 도덕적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성적 학대나 강간, 고문, 아동학대, 아동노동 착취 이런 것들을 옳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거는 도덕적인 장애가 있는 거예요. 도덕적인 장애가. 이건 우리 안에서 그냥 용인되어지고 우리가 당연히 이것은 옳은 행동이고 틀린 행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분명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도덕적 경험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어요? 객관적인 도덕 가치와 의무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적 가치와 의무는 진화의 산물. 만약 도덕적 신념이 진화에 의해 형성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형성된 도덕적 신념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아까 다 설명했던 내용이고, 만약 이게 진화를 통해서 형성된 거라면은 도덕적 신념들에 대해서 이거 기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떠한 확신도, 이 도덕적인 신념들이 옳은 건지 그른 건지 아무런 확신도 가치 판단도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화 과정은 진리가 아닌 생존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설명은 아까 전제 1에서 아까 다 설명했습니다. 우리의 도덕적 신념들은 환상에 불과한 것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도덕적 경험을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도덕적 경험들을 통해 인지하는 이 객관적인 도덕적 가치들과 의무들을 부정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도덕적 가치와 의무는 진화의 산물이다라고 얘기하는 주장 자체는 자승자박적 주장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진화론적 설명, 우리가 두 번째 강의 때 얘기했죠. 신이 없다면 우리가 가치도 없고 의무도 없고 목적도 없다라고 얘기했죠. 이런 것은 우리가 그래서 이 진화론이나 무신론은 무엇으로 연결돼요? 회의론. 모든 것을 회의하는, 모든 것을 부정하고 회의하고 가치를 두지 않고 무가치한으로 연결되는 회의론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회의론, 진화론에 입각한 설명들, 무신론에 입각한 설명들이 뭐로 이어진다고요? 회의론으로 이어진다고요. 그럼 진화론적 설명 또한 진화의 산물이기 때문에 그 주장 또한 뭐예요? 회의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주장하는 것 자체가 자승자박적 또 자멸적인 논리를 펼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므로 전제 2를 보증하는 도덕적 경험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도덕적 가치, 객관적 도덕 가치와 의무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에 대한 정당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객관적 도덕 가치와 의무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정당화될 수가 있는 것이죠. 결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 또한 존재하지 않는다. 합리적입니다. 두 번째, 객관적 도덕 가치들과 의무들은 존재합니다. 이것도 합리적이죠. 결과적으로 세 번째, 그러므로 신이 존재한다. 이것도 합리적인 거예요.
이성적 논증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발견되어지는 객관적인 도덕을 통하여서, 도덕적 가치와 의무들을 통하여서 이 논제 1, 2, 3이 합리적인 것을 우리가 이성을 통해서 설명되었어요. 도덕적. 성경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고 있죠? 모든 사람 마음 가운데 있는 양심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양심. 우리 안에 있는 그 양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위의 두 전제로부터 결국 우리는 신이 존재한다는 결론이 도출됩니다. 도덕적 논증은 지난 시간까지 우주의 창조자 도덕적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를 통하여서 인격적이고 필연적으로 존재하며 완전한 선일 뿐 아니라 그 본성 자체가 선의 기준이자 그의 명령들이 우리들의 도덕적 의무가 되는 절대자의 존재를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장을 처음 시작하면 물었던 질문, 신이 없이도 선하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우리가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 답변은 뭡니까? 아니요. 우리는 신의 존재 없이는 선해질 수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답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떠한 기준에 따라 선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면 이는 곧 신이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